뭐 A 올
A 갈 듯?
Headshot. Double kill.
야, 하나 더. 아, 씨발. 하나 wall shot 까주라.
Under에서 올려줘야 돼 저거. 나 갈 수가 없어.
철다리 철다리.
하영탄이 날아갑니다.
내리막 둘. 내리막 다운이고 방패스 다운이야. 방패스 하나 더.
센치 센치 센치.
LI.
에라 모르겠다 해체 성공. 내리막 빠르게 먹을게.
나왔다 씨발. 이번에 팍팍 폭폭폭폭폭.
Double kill.
됐어.
이거 없지 않냐 이거는?
내 쌤
아니 방에 센 아니 모나다리야. 삐둘이야 삐둘 삐둘. 얘 삐꾸였어. 삐꾸스나였어. A 가제. 그냥 같이 가봐.
A 사이트.
박살.
킹설이에요.
질러 있을 수도 있어.
배출에서 wall shot 친다 방인.
핵같아.
빼고스나 P55 남았어.
그냥 잡아볼게 기다려봐.
방폭
야 삐꼬 아 야.
아니 뭐? 아니 나삼사는 뭐야?
Come on.
삐꼬 다운이에요. 스나.
이거 뒤차나 있어 뒤차나 있어.
센칠 하나.
센칠 센칠
내리마포.
빼고 갔다.
센치 다운 센치 다운.
센칠.
뒤치 맞을래 뒤치?
농구다.
나이스.
뒤치 혼자.
뒤치 보는 중 뒤치 보는 중.
농구 안 보여.
이렇게 약간 핵 같은데.
그치.
뭐 내리막에서 내리막 쭉 알가면서 온다.
조졌네.
뭐나 폭 아무도 안 걸리나?
A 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First kill.
할만한데?
미션 레드팀 승리.
<laughs>
우리 머나 힘 좋다.
나이스 포. 야, 이 씨발 어디서 깐 거야? 한 번에 갔어.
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리스 로마시나 장미 안에 있는데 피 별로 없어요.
장미 안에 하나 있고 그럼. 아, 중계 또 있다. 중계 또 있다. 중계 또 있다.
거기다.
충이야 거기 있어. 중계 그 앉아 있어.
개자식이.
와인 와인 있겠다. 와인 있겠다. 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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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인.
개자식이 어디 사건으로 이.
삐롱들 하나 반샷 카리나 필.
그녀가 예뻤다. 물방 입고 하나 있어.
아 씨발 삐롱 눌렀네.
우리 근데 왜 B가 아, 답답하다 씨발.
아니 브리핑이 없어 B롱 죽어도.
B롱 스나 둘이라고.
Headshot. Double kill.
B롱 스나. B방까지
얘봐.
적배 스나이다. 피시 80.
다리 체인지 할래? 우리 내리막 다리.
숨이 피 40 남았어.
에롱 안 보인다. 에롱 클리어.
야 방인 피따길. 아.
반기동 하나 있어.
방기동.
Double kill. Multi kill.
와 나이스.
돌리는 거 조심.
B선거리 다시 클리어 올 것 같긴 해 이거. B선거리 클리어 왔어. 둘이야.
B 가자, B 가자.
두 명 클리어 왔어. 아직 안 왔어. 아직 안 왔어. 안 와도 돼.
아직 안 왔어?
어.
나 언더 버렸어.
키슈 P30이야.
얘네 이제 시간 없다.
A다, 이거.
이제 온다. 이제 온다.
A 같아. A 같아.
A 타가.
크리스 형 가봐.
A 따였다.
모나리자, 모나리자, 모나리자.
나 천천히 해야겠다.
하나 더 있다.
나 다시 예방으로 갈게 이거. 자신 낙히 준 거야. 뭔 소린지 알아 근데?
확인해볼게. 아, 헤드라인. 농구 입고 헤드라인. 농구.
막설이야 그냥.
와, 여기 딱 붙어있네.
근데 이걸
내리막 사운드.
내가 가? 언더 내가.
방방 하나 더. 야, 방폭 조심해야 돼, 방폭. 방 이미 들어와 있는 거 짜리고. 방인 쓰나?
해체 풀어야 될 듯?
해야 돼, 풀어야 돼.
그냥 풀어봐. 그냥 풀어봐. 그냥 풀어. 그냥 풀어. 나이스.
아, 불배 라플, 불배 라플.
에방 고사리야. 고사리야 이거.
야,
오케이, 오케이. 다 받았어. 받았어.
야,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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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Revenge shot.
야, B방에 개낙, B방에 개낙. B방이었어.
미션 성공.
내가 볼게. 내가 본다고.
Revenge shot.
됐다. 샷 있어, 삐샷 단샷. 삐샷 단샷.
아씨.
아, 나이스. 아, 고사리, 고사리. A 가야 돼. 나이스.
이제 변태야. 난 막 돌아다녔네.
서려줄게 빼볼래? 서려줄게 빼볼래?
봐줘, 봐줘.
서래, 서래.
형 울베 갈래? 울베 갈래? 내가 이게
필, 대형 필. 더 필.
야, 울베, 울베, 울베.
애기고까지. 아, 애기고 울베. 베란다 갔어, 베란다 이미 갔어, 베란다 이미 갔어. 디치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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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치드.
베란다 둘 아니야?
디치드, 디치드. A 개구방으로 한 명 올 수도 있긴 한데 일단 이렇게 봐.
이겼어, 무조건 A고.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데몬 낙하, 데몬 낙하.
시간 안 돼, 시간 안 돼, 시간 안 돼.
그래서.
갓!